서른 초반 주식으로 영앤리치가 됐다. <laughs> 영 제로가 됐다는 것 같은데. <laughs> 동시 수억 자산가 확률 높아 보임. 센스 지리네. 아니 근데 그 손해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십일 년도에 진입하셔가지고 그 뭐 대형주를 위주로 샀다가 이제 하락했는데, 근데 이렇게 또 이런 아픔을 겪어가면서 이제 오르는 거지. 뭐든지 처음부터 뭐든지 처음부터 이제 처음부터 뭐 그냥 부자가 되면 누구나 부자 됐겠죠. 근데 사실 부자라는 것도 사람들마다 다르다고요. 어떤 분은 부자, 부자의 개념이 다른 게 어떤 분은 놀고 먹는 걸 부자라고 하시는 분이 막 있고, 이게 한 팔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. 근데 일하면서 부자 되면은 거의 부자 되거든요. 이십 퍼센트. 그러니까 부자의 개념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무리 이렇게 하더라도 또 열심히 해야겠죠. 댓글 반응은 센스 있네. 동지. 회계법인이라 그래서 잘 벌겠지. 미인이랑 결혼하나 보면 잘생겨 보여. <laughs> 귀여우셔. 그만큼 뭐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많다는 거겠죠. 엄청나게 또 클릭을 하셨는데 사람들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은 또 비슷비슷해요. 그게 뭐 쉬는 거든 노는 거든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든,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해서 부자가 될 거라면 그냥 지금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맞긴 한데 어쨌든 간 그렇게 된 거죠. 주식으로 영향리치 플러스 모든 자본시장의 능력을 총동원해서 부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